안녕하십니까, 주식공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해볼 주제는 상장폐지입니다. 다가오는 3월달 상장폐지 시즌에 피하는 종목들을 찾아보고 유사한 패턴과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해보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상장폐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해도 마지막까지 보유하여 휴지 조각으로 만들지 않길 바라며, 앞으로는 그런 종목들을 매매하지 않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장 폐지라는 내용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내용인데요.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게 상장 폐지인데요. 자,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거나 또는 그런 내용들을 한번 정석대로 공부해 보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도 한국거래소에 보면은 KRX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유가증권시장의 관리 종목 지정 및 상장 폐지 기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그런 종목들을 한 번씩만 눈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살펴보면 머리가 상당히 아픈데요. 우리가 뭐 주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직장인 분들이다 보니까 자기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대충대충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이제 힘들게 돈을 벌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함인데요. 남에게 이렇게 막 돈을 우리가 힘들게 벌어서 다른 뭐 세력들이라든지 정말 공부 열심히 하는 개미들에게 돈을 막 기부하지 마시고 조금만 공부를 좀 관심 있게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머리 아픈 내용은 아니고요. 정말 쉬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도 누구나 이 정도쯤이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조금만 공부해 보셔서 대충대충 하다가 상폐당하는 것보단 나니까요. 그래도 공부를 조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선정하는 기준은 보통 이제 유통 비율이 조금 이렇게 그 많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통 비율이라는 건 시장에 나와서 돌아다니는 주식수인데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정말 자기 그 회사가 좋으면 자기 지분을 많이 보유하려고 하겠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유통 비율이 8, 90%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는데요. 근데 그런 거는 제가 좀 별로 좋은 종목이 아니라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큰 회사들은 뭐 시총이 예를 들어서 뭐 100, 그 1000조다 했을 때 10% 정도 보유하고 있다면 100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돈이잖아요. 이제 그런 종목들은 조금 다른 차원인 거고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코스닥에 있는 뭐 잡주, 뭐 시총 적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뭐 대주주들이 뭐 그 비율이 좀 작다 싶을 때는 그런 거는 상당히 위험한 종목이고요. 또 시총이 좀 뭐 1,000억, 500억 이렇게 미만으로 내려가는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 좋은 종목이 아닌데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을 살펴보시고, 또 동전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세가 우리 정상적이고 정말 좋은 종목이라면 그런 종목들은 비싸겠죠. 네, 그렇지만 이게 동전주로 내려가는 것들 조심해야 되고, 물론 그 동전주라고 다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종목들은 또 우량주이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은 시총도 높고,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뭐 자본금도 높고, 예를 들어서 유통 비율도 이렇게 높은 종목들, 이런 것들은 좀 예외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코스닥 종목 중에서 이렇게 좋지 않은 종목들 살펴보면은 이렇게 동전주인 종목들 중에 보면 이렇게 동전주인 종목들 보면은 이렇게 시총도 낮고 이렇게 낮은 종목들, 이런 거 피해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다 정지된 종목들만 제가 몇 종목 찾아왔는데요. 그러니까 이 종목들 특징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보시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시세를 크게 주고 우리가 배운 쌍고점을 주고 이렇게 이탈하면서 거래량을 실으면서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이러고 나서 뭐 자본 잠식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막아보려고 이렇게 감자도 해보고 유증도 해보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상폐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 하더라도 우리가 뭐 어쩌다가 이런 데서 잘 잡으면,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술적 분석에서 이렇게 매집이 되고 나서 이러고 나서 장기평 돌파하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뒷자리에서는 이런 종목들을 아예 쳐다도 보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 이렇게 보면은 다 보면은 이렇게 시총이 낮아요. 아무래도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낮은 경우가 많고, 다 오늘은 이제 좋지 않은 종목들을 이렇게 제가 일부러 선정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다 보면은 이렇게 죽기 전에 한 번씩 해먹고 나가는 종목들인데, 이런 데서 한번 해먹겠지 하고서 들어갔다가 재수없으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아예 처음부터 안 보시면 그런 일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죽기 전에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싣고 이렇게 한번 시세를 크게 주고, 다 패턴이 그래요. 이렇게 패턴 비슷하잖아요. 쌍고점 만들고 쌍고점 만들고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한 번씩 해먹고 박스 그리면 다시 올라올 것처럼 보이지만 빠졌어요. 자, 이때도 우리가 이제 굳이 매매를 한다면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이런 지지선 이탈하면 무조건 빠져나와야 되고, 혹시라도 이렇게 돌파를 한다면 몰라도 지금 당장 이런 종목들은 지금 정지 상태지만 이런 종목들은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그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큰 시세를 주고, 그러니까 작은 시세가 아니라 큰 시세 있죠. 아주 큰 시세, 이렇게 큰 시세를 주고 나서 이렇게 주포가 해먹고 나가는 이런 것들은 거들떠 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에서도 우리가 차트 공부하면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가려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크게 시세를 주고 이렇게 부채꼴로 장기 평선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부채꼴로 이렇게 벌어졌다가 내려온 종목들, 또 거래량 바닥에 터진다고 해서 매집이다 하고서 이렇게 들어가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종목들은 우리가 꼭 피해야 되고, 시총이 낮은 거, 유통비율이 높은 거. 그것도 이제 뉴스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뉴스를 꼭 살펴보시면은 그 대표이사가 이렇게 자꾸 변경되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사유를 보면 좋지 않은 것들이 계속 나오는 것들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12 발행이라든지 뭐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앞전에도 물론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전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좋지 않은 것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위험한 거죠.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이름을 자주 바꾸는 것들, 예전에 유프라이드였는데 지금 에모리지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이게 유프라이드였는데요. 예전에도 이게 예전에 그 중국 이슈로 해갖고 중원 복탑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참 이렇게 막 올랐잖아요. 엄청나게 올랐죠. 바닥에서 단기간에 엄청 상승했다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보면은 점점 고점을 낮춰가면서 이렇게 죽어가는 차트예요. 이것도 고점 신호가 나와서 이렇게 빠지는데요. 이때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할 수 있었는데 보통 사람들이 그렇지만 이제 빠져먹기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해먹는 거죠. 이 바닥까지 내려와서 보통 시세를 줄 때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시세를 줘서 다시 이런 큰 추세에서 밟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이럴 때는 살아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단지 기술적 반등 또는 여기서 엄청 매수세가 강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것을 이용해서 한 번 더 해먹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나서 정지되고 나서 여기 보시면 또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는데요. 자, 이것도 마지막에 도망가는 거래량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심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것도 종목을 보면은 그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전에 보면은 되게 막 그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유프라이드 이름 바뀌었죠. 옛날에 유니더스 막 그런 것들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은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아요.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은 유상증자라든지 뭐 이렇게 뭐 되게 좋지 않은 내용들, 어쨌든 요거는 주권 유지 결정, 뭐 관리 종목 이렇게 나오는데, 글쎄 이런 것들은 별로 좋은 내용 같진 않아요. 여기 보면은 CB 발행 이런 것들, 이렇게 흑자 전환 이렇게 나왔는데, 글쎄 이런 것들 바닥에서 우리 개미들 꼬시는 그런 내용일 수 있어요. 이렇게 유상증자 이렇게 돈이 많고 이러면 추가 상장이라든지 이런 거 안 하겠죠. 물론 이제 뭐 다른 우리가 뭐 시설 투자라든지 이런 거라면 좀 다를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내용들이고, 자 보시면은 여기 유상증자 끊임없이 발행하고 있어요. 12 발행 이런 종목도 여기 보면은 변경 상자 뭐 되게 좋지 않은 내용들, 되게 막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우리 개미들을 흔히 이제 자꾸 현혹시켜서 자꾸 꼬시려고 하는 막 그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시간 나시면 한번 이게 여기 보면은 또 이제 마리아나 관련주라고 또 이렇게 나왔는데 테마라는 테마는 다 갖다 붙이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게 무슨 뭐 중앙복탑의 화장품 관련주라든지 뭐 이렇게 중국 이슈로 올랐다가 나중에 이게 뉴프라이드가 옛날에 타이어, 트럭 타이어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요. 나중에는 뭐 이렇게 마리아나 이렇게 다른 대마 관련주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보면은 의견 거절 이런 것들 많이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살펴보셔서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이런 것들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은 안 좋은 거니까 불성실 이런 거, 불성실 지정 이런 것들 자주 나오는 것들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꼭 피하시고 매매를 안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 잘 살펴보면요, 그 기업이나 이렇게 보면은 지분 같은 거 보면 또 팔아먹을 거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막 팔아먹어요. 이렇게 대주주가 자꾸 자기 주식이 좋은데도 이렇게 팔아먹는 거죠. 좋은 뉴스 뿌리고서 바닥에 자꾸 팔아먹는 거, 장내 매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 좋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아까 뭐 그 또 헷갈리는 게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요, 재무 비율에서 보면은 우리가 유보율 같은 거 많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유보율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빚도 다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살펴봐야 돼요. 유보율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조금 나오는데요. 유보율이 그 자기 자산과 이런 매출이나 이렇게 같이 올라가면 좋은 건 괜찮은데 요거는 가짜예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금방이라도 사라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몇 가지 설명드린 거는 시총이 작은 것들 또는 뉴스에 보면은 그렇게 그 좋지 않은 뉴스들 막 도배되는 것들, 그러니까 이름이 자꾸 바뀌는 것들 또는 유통 비율이 높은 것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차트를 좋아하시니까요. 차트에서 보면은 크게 시세를 주고 나서 계속 개미를 꼬시면서 이렇게 박스 그림 만들고 이렇게 빠지는 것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공통적으로 이런 그림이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큰 시세를 주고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큰 시세를 주고 여기서도 이렇게 박스 만들고 갈 것처럼, 그리고 떠넘기고 빠졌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놓고서 박스 만들고 갈 것처럼 하면서 또 빠졌죠. 예전에 앞전에도 이 모습이 나왔을 때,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유프라이드, 이때는 유프라이드였는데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매집이라고 하면서 시세를 주고 다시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그림에서 다시 이제 여기 매집이고 여기 박스 만들고 다시 유프라이드의 시세를 찾아서 옛날에 그 상승했던 힘으로 간다 그러길래, 자, 요거는 이렇게 한번 보시라 그랬어요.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전혀 앞에 있는 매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넘기 힘들 거다. 여기도 상당히 여기 바닥에서 1,000원에서 8,000원 정도 그 당시에 여기까지, 지금 이름이 이게 좀 가격이 바뀌었는데요. 감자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거의 한 엄청나게 상승했거든요. 400% 올랐네요. 자, 여기서 1,000원에서 그때 1,000원인가 2,000원 정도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단기간 또 이렇게 상승을 줬는데도 못 빠져나오고 또 미련을 갖고서 여기까지 묶이는 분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내용들을 살펴보셔서 아닌 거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꼭 갖고서 이렇게 마지막에도 또 시세를 주면서, 뭐 시세는 아니지만 여기서 빠져나올 시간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빠져나오지 못하고 묶이는 분들 또 있어요. 미련을 갖는 분들, 그런 분들 조심하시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증거 100이라고 이렇게 흔히 나오는 그 앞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요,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신용 써 있고 뭐 증거 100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로 갖고 가기는 좀 좋지 않은 거예요. 증거 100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현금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45% 보증금이 있으면 나머지 살 수 있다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50이다 했을 때는 자기가 10,000원 갖고 20,000원어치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증권사에서 좀 반 정도를 좀 더 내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대출이라면 대출이죠. 그렇게 해줄 수 있는데, 증거 100이라는 것은 내 돈 현금 말 그대로 100만 원으로 100만 원치만 사는 거예요. 내 돈 갖고 내 돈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자기들이 보증을 해줄 수 없다. 이제 뭐 관리 종목 당연한 거고 환기 종목은 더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피하는 거죠. 관리, 환기 이런 것들 피하시고, 증거 100짜리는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 장기 투자로는 좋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신용이 이렇게 써 있는 거, 신용에도 보면은 A라고 써 있는 것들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시면은, 그러니까 증권사에서도 여기 보면은 이런 종목들 보면은 뭐 담보대출 A군 이렇게 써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증거금이 20%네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만약에 이 종목이 100만 원이 됐을 때 20만 원만 있어도 나머지는 자기들이 이제 그러니까 5배죠. 어떻게 보면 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이 종목은 자기들이 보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 신용이 좀 많이 써질 수 있는데, 그렇다고 뭐 신용을 많이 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수 신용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거는 상장 폐지 그 관련돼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뭐 신용이나 이런 것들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자기 현금이 제일 좋죠. 주식은 어떻게 보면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신용 쓰는 분들은 현금인 분들을 이기기 힘들어요. 당연히 물론 뭐 기다리지 못하고 현금이라도 막 손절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아닌 정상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신용을 쓰면 오래 버티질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셔서 오늘 이렇게 공부한 내용들을 쭉 살펴보시고 자기가 이렇게 큰 시세를 주고서 이렇게 빠지고 나서 이런 장대 뭐 거래량 나오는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지. 그러니까 옛날에 그 항상 아는 분들도 어떤 종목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이 종목 좋은 재료가 나온다, 뭐 이렇게 대주주가 바뀐다는 둥, 뭐 되게 MMA가 있다는 둥, 되게 막 이런 저런 내용들을 막 저한테 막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좋지 않냐, 좋지 않냐, 차트 어때요? 막 물어보는데 제가 이게 종목 별로 안 좋고 상폐가 안 당하고 유지되는 것도 대단하고, 근데 이거 결과적으로는 상폐당할 가능성이 높아요 했는데 그 종목이 뭐 행남, 자기 옛날에 행남타죠. 그리고 유테크 뭐 이런 것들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도 뭐 정말 그 상폐당한 종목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종목들, 생각 그 주식시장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우리는 이렇게 매집이 있고, 그러니까 차트상에서 기술적 분석에서 매집이 있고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매수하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차트에서도 나와 있고 이런 유통 비율이라든지 이런 시총, 아까 다시 한번 그 대주주 비율이라든지 이런 거 살펴보시고 이름이 자꾸 사명이 자꾸 바뀌는지, 사명이 자꾸 바뀌는 이유는 한번 해먹은 종목들 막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이 막 배임 횡령 막 그런 설도 있고 막 좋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종목 매수하겠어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름을 바꾸면 우리가 그 종목 저 이거 새로운 종목이네, 잘 몰라요. 그럼 이제 그런 종목이 올라가네. 그러니까 또 그거를 또 단타도 할 수 있고 우리가 생각지 못하게 또 어느 순간 매수를 하고 보니까 물리고 보니까 아, 이 종목 이름이었어 라고 이제 뒤늦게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뭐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내용들 좀 살펴보시고 나서, 그러니까 사기 전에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계획적으로 사기 전에 이 종목을 분석해보고서 내가 원하는 가격에 내려왔을 때 사고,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정말 이 종목 뭐지 하면서 내가 추격 매수했다가 물리고 나니까 그때에서 아, 이 종목 뭐지 공부해보니까 아, 그때 그 종목이었구나 이렇게 뒤늦게 파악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물론 저도 옛날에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요즘에는 제가 이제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 장 끝나고도 또 장중에도 계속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낯익은 종목들 그리고 웬만한 종목들은 다 이제 머릿속에 들어왔지만, 예전에 주식 1년, 2년, 3년 할 때 뭣도 모르고 차트 공부만 열심히 했을 때는 그때는 종목 이름 이런 것보다 그냥 무조건 거래량 터지는 종목들만 찾아다녔는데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조금 좀 수박 겉핥기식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차트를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를 하지만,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을 하지만, 그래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차트 그리고 플러스 뭐 수급 그리고 뭐 재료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는 이게 재무예요. 재무. 재무라는 것은 뭐 이 종목이 무조건 무럭무럭 가면 좋겠죠. 그렇지만 이런 종목들은 또 비싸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살려면 또 시장이 갑자기 코로나 시장처럼 전체 시장이 빠졌을 때 그때 저평가였다 이럴 때만 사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들은 사는 건 아니죠. 이런 종목들 사는 거죠. 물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랐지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시장이 안 좋아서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장기 평선이 이렇게 흘러간다면 요 밑에 있을 때 이런 우량주들은 사 모으는 게 맞죠. 우량주들은. 그렇지만 흔히 얘기하는 잡주, 테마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역배열했을 때 막 시세 주고 내려온 것들은 이렇게 52주 신저가 이런 거 찍고 내려가는 거는 사는 게 아니에요. 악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그 추가로 설명드리면은 우리는 그 회사 내부 사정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지만 임원들이나 이런 대주주들 이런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을 서서히 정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겠죠. 그러고 나서 자기네들이 이제 급하게 이제 마지막으로 빠져나갈 때는 이렇게 많은 물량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빠지면서 뒤늦게 투매를 부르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은 절대로 매수를 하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상폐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 들어간 돈은 주식시장 안에서 이 계좌 안에서 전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번에 이룰 수 있는, 한 번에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은 꼭 피하셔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은 뭐 이렇게 매매하다가 손실 볼 수 있어요. 5%, 10%, 20% 반토막도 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공부하면 다시 또 살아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거 한번 맞아버리면 그냥 주식시장에서 그냥 안녕, 그냥 바로 빠이빠이예요. 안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꼭 걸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